이제야 좀 안심이 되네. 죄다 불편했는데.
그래? 침대가 많이 불편해?
너, 너 뭐야?
어? 세이렌?
누가 이름을 몰라서 이러는 줄 알아? 네가 왜 여기 있냐고!
어... 땅 파는 소리가 들려서?
허, 파면 안 되는 거였어?
아니, 그건 아니야.
하, 그럼 됐네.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. 난 여기가 편하니까.
어... 음...
아, 뭔데? 왜 안 가?
머리.
뭐, 뭐야? 다시 생각해보니 땅 파놓은 게 거슬려?
귀여운 거 좋아해?
귀여운 거?
응. 물방울 만드는 거 보러 갈래?
저 둥실둥실한 것들?
응. 싫어?
아니야. 어차피 할 일도 없으니까 갈게.
<laughs> 응.